사랑의 편지 러브레터. 비대면 시대의 복음을 전하는 맞춤형 전도 플랫폼 사랑의 편지. 지금부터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송내사랑의 교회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사랑의 편지를 클릭합니다. 페이지가 나오면 초청한 본인의 이름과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사랑해야 할 대상의 이름과 연락처도 함께 기록합니다. 이제 맨 밑에 러브레터 쓰기를 클릭! 그러면 찬양과 간증, 복음 메시지를 선택해 맞춤형 메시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선택해 주세요. 고르신 후에는 찬양과 같은 방법으로 간증을 골라 선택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나의 메시지는 일 분 이하로 영상 편지를 찍거나 미리 찍어놓은 영상 메시지를 선택해 보내실 수 있습니다. 초청된 태신자는 메시지를 받고 재생을 누르면 새생명 축제에 참여하게 됩니다. 태신자가 영상을 시청하는 동안 성령님께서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영상이 다 끝나면 신앙의 결단 페이지가 나옵니다. 태신자에게 지금 예수님을 영접할 것인지 물어봅니다. 끝으로 태신자의 간단한 정보를 입력한 후 저장하여 사랑의 편지를 마칩니다. 만약 복음을 더 듣기 원하거나 조금 더 생각해보기를 원한다면 문항에 체크를 하고 사랑의 편지를 마칩니다. 사랑의 편지를 통해 복음이 희미해진 시대 속에 영혼 구원의 지상명령을 성취하는 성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